2023년 1월 26일 목요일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어제는 예수께서 메시아로서 홀로 하시는 사역, 물세례, 시험 통과, 회개 메시지 선포를 마친 후 함께하는 사역을 위해 제자들을 부르는 본문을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하며 더 많은 사역을 하심으로 더 많은 무리가 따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자신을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시고 산으로 올라가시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신 목적은 무리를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마태는 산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출애굽 후 시내산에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모습이 연상되도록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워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무리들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난 후 그 권위에 놀랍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중 오늘의 본문은 어떤 사람들에 대한 묘사입니다. 바로 복된 사람들에 대한 묘사입니다. 사람들이 팔복이라는 말을 해서 8가지 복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복된 사람에게 보여지는 다양한 측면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 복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메시지와 연관된 복입니다. 참으로 천국에 들어간 그리고 들어갈 자들에 대한 묘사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이 산 위에서 당신을 따르는 무리들을 향해서 권위 있는 가르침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그 가르침은 천국에 들어간, 들어갈 자들에 대한 묘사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먼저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마디로 말하면 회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회개한 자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으며 회개한 자는 복되도다 말씀하십니다. 그럼 이 정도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살아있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말씀을 입으로 낭독하고 귀로 들으며 마음에 와닿은 말씀에 밑줄을 긋거나 또는 노트에 씁니다. 이 과정을 1에서 3회 정도 반복합니다. 마음에 와닿은 말씀에 머무르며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고 싶은 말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합니다. 그리고 깨달아진 바에 대해서 하나님께 응답하는 기도를 드리고 마칩니다. 내 마음에 와닿았던 말씀과 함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그리고 그런 하루하루가 쌓여 QT가 이끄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